네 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런민기입니다. 자, 오늘은 10월 11일이고요. 새로운 모드가 카러플에 또 이렇게 출시를 해줘가지고 오늘 요거를 한번 즐겨보려고 이렇게 녹화를 키게 되었다. 그 이름하여 서바이벌 레이싱이고요. 자, 지금 대충 약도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64명이 같은 서바이벌 레이싱에 참가를 해서 최종적인 우승자가 나올 때까지 경기가 진행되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뭐 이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본 건 아닌데 지금 왼쪽 아래랑 오른쪽 아래 이 이미지들 보시면은 제한 시간 동안 몇 등 안에 들어라, 요런 게 되면은 생존, 아니면은 탈락하는 식의 데스매치 방식의 룰인 것 같거든요. 성능이 다른 세대의 카트가 랜덤으로 주어지고 해당 카트를 사용하여 주행합니다. 랜덤으로 카트가 주어진다고? 그러면은 내가 대장차를 갖고 있어도 대장차를 못하네? 실시간 카트 교체 가능? 자, 이런 것도 좀 봐봐야겠거든요? 되게 뭔가 열심히 만든 티가 나요, 그죠? 일단은 솔랭 돌리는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한번 돌려볼게. 이거, 돌렸다, 돌렸다, 돌렸다. 잠깐만. 플라즈마 글로우, 드세 플레임, 골든 박스터. 맵은 비밀의 연구소의 에너지 소모가 빠르다고. 자, 일단 돌려볼게요. 오, 나 궁금한데? 일단 플라즈마 타고 시작하거든? 리어 장식은 주나? 안 주네. 11초 내로 하위 4명보다 잘 살아남아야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바꾸면? 우와! <coughs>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아, 님들 차가 바뀌는데? 우와, 뭐야? 그리고 제한 시간 지나니까는 꼴등이 탈락했네요. 이렇게 제한 시간 동안 저 그냥 계속 윗순위에 살아남으면 되는 것 같고, 제 에너지를 다 썼거든? 이거 얼마나 느려지지? 우와! 개느린데? 이래서 차를 바꿔가면서 타야 된다. 오, 그러니까 마냥 같은 차만 타는 게 아니라 다른 차를 계속 써가면서 이렇게 운행을 해줘야 된다는 것 같고, 이렇게 에너지 다 써갈 때 드세로 바꿔주고, 이거 게임하면서 차를 바꿀 수 있다는 게 너무 참신해. 너무 신기해. 자, 일단 1라운드에서 1등 했어요. 지금 각조에서 4명씩 탈락한 모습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자, 이렇게 되면은 32강이 됐죠. 2라운드 32강 핵인 점프 달려주는데, 근데 약간 주행 느낌이 이상해, 님들. 뭔가 어색하지 않아? 차가 너무 바닥에 붙어있다 해야 되나? 자, 여기 16강 남았고, 저 유저 같거든? 제니퍼? 제니퍼. 와, 근데 저 사람은 블레이드 세이버 쓰는데 사기차 쓰네. 이게 내가 궁금해갖고 그걸 한번 봐볼게. 잠깐만. 이거 뒷순위에서 있으면은 뒤에 애가 어떻게 탈락되는지가 좀 궁금하거든?
아, 근데 애들이 너무 못 달리는데? 6, 5, 4, 3, 2, 1, 탈락! 아, 그냥 굳어버리네. 저 자리에 멈춰버리네. 근데 나 리어 장식 끼고 게임 시작했는데 아까 뭐 우리 시청자분들이 대장차 끼고 게임하면은 몬차를 타도 듀브가 터진다 했잖아요. 딱히 듀브가 터지는 느낌은 없는데? 게임 시작 전에 리어 장식을 뺐다 다시 끼면 리어 장식 능력 적용돼요. 아, 그러면 이제 exceed도 사용이 가능한 거야? 자, 이번 판은 뭐 그냥 제 승리네요. 깔끔하네요. 요런 식으로 마지막 최후의 1인까지, 최후의 1인이 남을 때까지만 버티면은 승리 확정이 된다. 지금 마지막 1대1이거든요? 여기 상대 있냐? 상대가 미니맵에만 있고 맵에 남아있진 않네, 잔상이. 자, 깔끔하게 1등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오! 건전지도 주네. 건전지 10개 받아주고, 수박 모으면 여기서도 건전지 주고. 건전지 꽤 많이 뿌리는데 님들? 자, 일단 그러면은 리어 장식을 뺐다가 다시 껴주고, 아, 그러면 이제 대기방에 리어 장식이 껴져 있네. 그죠? 한번 해보자. 자, 돌려볼게. 돌아가네. 이 4인 큐면은 난 그것도 궁금해. 4명이 다 같은 조에 들어가는지 아니면 다른 조에 배치가 되는지도 궁금하거든? 그걸 한번 봐볼게. 일단 파라곤 나이스, 파라곤 나이스고요. 야, 각자 다 다른 조에 배치하나 본데? 맞네. 다른 조에 배치하네. 요런 방식이야? 뭐야. 자, 요러고 이제 똥차 끼고 달리다가 게이지 회복하는 구간 나오면은 파라곤 꺼내주고, 요런 식으로 파라곤 게이지를 가득 모아볼게요. 가득. 오! 님들 이거 괜찮다. 이렇게 점프하고 있잖아. 방금 안 가라앉았네?
이번엔 AI들이 좀 잘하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주행이 되게 빠른데? 모아놨고 다시 쟁겨놔. 오, 이 사람 왜 이렇게 잘 달려? 자, 집중, 집중. 오케이. 이제 이 맵부터는 똥차를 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제일 좋은 놈 꺼내. 와, 거의 반바퀴 이상 달릴 수 있네, 이 차 하나로. 이렇게 달리면은 이제부터 그렇게 별로 고속이지 않은 구간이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2순위 카트를 그냥 껴줘. 어차피 상관이 없어. 그냥 고속턴만 계속 도는 구간이라 빠른 차가 별로 의미가 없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지나주고. 님들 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진짜 전략 게임이다. 다시 이제 1대장 카트 꺼내준 다음에 이런 못 잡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카트 전략 잘 짜야 돼. 그러니까 64강 32강에서 막 본만 만난다고 그거 별로라고 할 게 아니라 그 64강 32강 16강에서 내가 봤을 때 에너지를 잘 모아갖고 빌드업을 이 차에다가 빡세게 쌓아놔야 돼. 미니맵에 에너지 충전구역 표시해주면 좋을 듯. 인정. 그것만 돼도 약간 빌드 짜기 괜찮을 것 같아. 뭐야? 일단은 오늘 서바이벌 레이싱을 좀 해봤는데 되게 재밌게 만든 것 같아요. 64강전을 이제 카러플에 도입을 한다라는 것 자체를 어떻게 보면 원작에 있던 포뮬러 모드에서 좀 차용을 한 것 같은데, 앞으로 이제 서바이벌 레이싱을 한 유저분들이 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일반 유저가 매칭되는 인원수가 더 늘어날 텐데, 제가 봤을 때 지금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서바이벌 레이싱 들어가서 방 안에서 리어 장식을 꼭 다시 한번 껴준 다음에 시작을 해라. 그러면은 익시드랑 듀얼 부스터, 그다음 부스터 지속시간 증가, 이 모든 게 다 적용이 된다. 그리고 결승전 8강 가기 전까지 가장 좋은 차량의 에너지만 비축해두는 식으로 최대한 덜 사용하다가 마지막에 쏟아붓는 식으로 하시면은 전략적으로 승리하기 좀 더 좋은 것 같다는 말씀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여러분들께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